네? 음,
오늘의 완벽한 아침밥.
오늘은 제주 삼 일차예요. 아직까지도 오늘의 일정을 안 짰어요. 대충 준비 먼저 하고 어디 갈 건지 정해봅니다. 내일은 홈 스윗 홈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오늘을 불태우고 싶었지만 전날 새벽 네 시에 자서 오늘 열두 시에 일어났기 때문에 마지막 날인 것 치고는 상당히 여유로운 편입니다.
네, 오늘 화장 진짜 간단했다. 네? 네, 저요. 화장 진짜 저한테요.
근데 여러분, 좀 전에 대표님이 연락 왔어요. 대표님이.
지금 갖고 와 그냥. 네? 지금 아니 지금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창문 열어놓는
어제 새벽에 귀신 얘기할 때 자신의 심장이 왜 그리 빨리 뛰었는지 변명을 하시는 김민호 씨.
그냥 피곤해가지고 그 뭔지 아시죠?
어, 진짜?
피곤하면 사람이 이게
피곤하면 맥박이 천천히 뛰어야 돼. 너 맥박이 너무 빨리 뛰었어.
웃기는 친구구만.
피곤해서 맥, 맥박이 빨리 뛰었다기보다는 웃어서 맥박이
안 들어요.
믿기지 않아.
빨리 뛰었다는 게 더 신빙성 있네요.
그치?
버그인가?
민호가 아주 빨리 뛰었어.
그게 왜 그런 거냐면 곧 잘 것 같다는 생각에 심장이 막 뛰어가지고.
이쪽 손.
뭐 하는 거지 지금?
어제가 더 빨리 뛰는데?
저질이 예술인의 마을로 갑니다. 이야, 제주도는 어떻게 찍어도 예뻐요. 다시 가고 싶다.
여기 그래서 저희 뭐 어디 가는 거예요? 무슨 김창 김 김창렬 미술관?
김창렬 미술관? 오기 전에 있었는데.
김창렬 미술관.
사실 김창렬 미술관을 간 건지 어떻게 된 건지 기억이 안 나요.
제주현대미술관을 가고 있습니다.
미술관에서 음악도 듣고 별도 보고
아, 되게 오랜만에 미술관 이런 작품 이런 거 봤는데 재밌네요.
재밌는 거 맞아?
좀 생각을 환기시킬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아우, 졸려.
가족들에게 줄 선물을 사러 가는 길이에요. 엄마, 아빠, 언니들, 동생 것까지 야무지게 골라줘요.
그냥 감겨요.
잡음 때문에 잠깐 더빙할게요. 여러분, 제가 소품샵에 왔는데 큐브가 있어요. 저 큐브 광이었거든요. 진짜 미쳤다. 돌려보세요. 아, 돌려봐도 돼요? 아, 잠시만. 지금 찍을 때가 아니야. 그렇게 카메라를 버리고 한참 구경을 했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갬성 쩌는 버스킹을 하러 갑니다.
예쁘다.
노을이 진국이군요. 흑돼지 두루치기 먹으러 왔고요.
찍고 있어?
꼭 넣어줄게.
와, 맛있겠다.
안녕. 어때? 단추 잠그니까 좀 더 시골 소년 느낌이지 않아?
푼 게 더 좀 좋은 것 같은데. 뭔가 더 프리해가지고 더 시골 소년. 시골, 그냥 시골.
딱 그거 진로 하나 들고 광고해.
바캉스 이런 거 말고 시골.
진로 광고주 같은 진로 광고할까?
진로. 이렇게 마시면 되지.
보다 못한 보리가
아, 안 되겠어요.
이제 진짜 갑니다. 버스킹하러.
바다다, 바다. 리얼. 근데 초점 안 맞춰진다.
폭죽 사러 왔어요.
야, 야.
이만
점점 올라가네. 어찌 된 일이야? 끝? 아니요. 아니라고 했어.
우리 키 바꿨어. 바꿨어.
아니야, 그냥 원키로 해줘.
와, 다리 뽀사진다.
다리 뽀사진다. 이것도 오래된 노래인데.
오래된 노래.
나 셀프 캠으로 바꿀게요.
오래된 노래 그거.
해볼게요. 우리 셀리도 한번 찍어주세요.
오래된 노래 그거 노래 제목인데.
셀리. 얘를 좀 약하게 키우면 셀리. 아, 귀여워. <laughs> 해봅시다.
호들갑.
오, 호들갑 비슷해.
낭만 있게, 낭만 있게.
이름 뭐죠? D.
딱 너의 반, 반, 반을 반을 반도 채워주질 못하네. 채워지지가 않네. 딱 너의 반, 반, 반을 반이라도 내게 남았더라면 이렇게 붕 떠있진 않을 텐데. 괜찮아, 이 노래 안 해. 괜찮아, 이 노래 안 해? 몰라. 몰라? <laughs> 아,
어디였지?
음. 어쩌다 보니까 내가 미노코 카메라를 지, 짐으로 지금 지고 있거든. 에 진짜 애는 카메라를 소중히 여기는 거야 마는 거야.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고요. 가는 길에 세모랑 같이 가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어, 댓글을 통해서 구독자 다섯 명에게 문화상품권 이벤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상품.